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7월 28일 새벽 여기 캐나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52장 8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어제 이제 제목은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라는 제목이었어요. 뭐 짧네요, 52장이. 자, 그럼 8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But I am like an olive tree growing in the house of God. I trust in His constant love forever and ever. But I, 저는 am like, 같습니다. 저는 같습니다. 뭐와 같냐면 an olive tree growing이야. 올리브 트리와 같은데 그 올리브 나무, 네, growing, 자라는 올리브 나무 같다. In the house of God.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올리브 트리와 같다. 올리브 나무와. 그래서 I trust in, 저는 신뢰합니다. His constant love, 그분의 불변의 사랑을 forever and ever, 영원히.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집에서 자라는 그 올리브 나무니까 얼마나 풍성하겠어요. 그걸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I will always thank you, God, for what you have done. In the presence of your people, I will proclaim that you are good. I will always thank you. 저는 늘 thank you, 당신께 감사드릴 겁니다. 이 you가 누구냐면 콤마 쳐서 설명이야. God, 하나님이신 당신께 감사드릴 겁니다. For what, what에 대해서. What이 뭐냐면 you have done. 당신께서 하신 것에 대해서 늘 감사드릴 거다. 그리고 이제 또 세미콜론이 있어. 그러면 또 보충 설명이에요. In the presence of your people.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수식어예요. 그러니까 당신 백성이 있는 데서, 또 당신 백성 앞에서 I will, 저는 proclaim, 선포할 겁니다. That을 선포하는 거야. That이 뭐냐? You are good. 당신이 선하시다는 것. 또는 당신이 좋으시다는 걸 선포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52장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I will proclaim that 이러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that을 선포하는 거야. 제가 that을 선포해. 그러니까 뭐야? that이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를 that 이하가 설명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간단해, 문장이. 근데 이 that이 있어. 그러면 that이 뭐야? 이렇게 하면서 혼란스러워지거든, 머리가. 그러니까 그렇게 하실 게 없다는 거야. 이제 이게 계속 이런 문장이 나오니까 I'll proclaim that. 그러면 저는 that을 선포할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that이 목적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that이 뭐냐? 목적어, 이거 that을 설명하는 거야. 뒤에 거는 you are good. 당신이 좋으시다는 것. 당신이 선하시다는 것. 그게 that이라는 거야. 그렇죠? 그렇게 되면 간단하잖아, 문장이. 자, 이제 53장 넘어갑니다. Human wickedness. 인간의 사악함이야. 아, 이게 또 안 먹네. 제가 붙들고 할게요. 53장. Fools say to themselves, there is no good, 아니, no God. 아, fools, 어리석은 자들. 복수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들이 say, 말합니다. To themselves. 자신들에게 말하는 거야. 자신들에게 말합니다. There is no God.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말한다 이거야. They are all corrupt and they have done terrible things. There is no one who does what is right. 그래서 이 they는 누구냐면 fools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어리석은 자들은 are all concerned, 뭐 완전 corrupt야. corrupt, corrupt, 부패한, 타락한 이런 뜻이잖아요. 모두가 타락했습니다. 이거지. 그들은, 이 fools들은 모두가 타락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they have done terrible things. 그들은 have done이야. 완료로 쓴 거야. 그래서 했습니다. 뭐야? terrible things를 한 거야. 그 지독한 일들, 지독한 것들을 했어. 그러니까 나쁜 짓들을, 아주 심각한 나쁜 짓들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 어리석은 자들은. 그리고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어. No one이 누구냐면 who로 설명하는 거야. 아무도 없어. Who does, 한 사람이야. Does what이야? What을 한 거야. What을 한 사람. What이 뭐냐면 또 다시 who, what 이렇게 나오면 초보자들은 멍찌지. 아니 who가 나오고 what이 이렇게 연달아 나와. 이렇게 되잖아. 근데 <laughs> 이 who나 what 이렇게 나와도 아무런 걱정할 게 없다. 두려워하지 마시라.
뭐냐면 who does what이야. 이 no one이라는 사람들이 no one이 who does야. 한 거야. what을 했다는 거야. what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야. 쉽죠? What이 뭐냐? is right이다 이거야. What is right? 옳은 거. 옳은 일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 이 fools들 중에서 나쁜 짓만 한다는 거지 옳은 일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fools가 누구야? 그러면 어리석은 자라고 했지만 wicked지, 사악한 자들이지. 그러니까 오래전에 나왔죠. 이 사악한 자들은 죽어야만, 눈을 감아야만 나쁜 짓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눈 뜨고 살 때까지는 계속 나쁜 짓을 하고 산다고 그랬어요. 왜? 그들이 본업이 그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본업이, 우리는 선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법에 어긋나거나 그리고 또 나쁜 일이라고 생각이 될 때는 그걸 못 참지. 응? 그걸 못 해. 그런데 이 사악한 자들은 그게 본업이라는 거야. 나쁜 짓이. 그게 나쁜 짓인지 몰라, 걔네들은. 왜? 그게 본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야. 잠깐 띄워졌어. 아, 좀 내려가야 되네. 이게 조절이 안 돼가지고 붙들고 하느라고 더 지금 더 넘어가게 생겼네요. 자꾸. God looks down from heaven at people to see if there are any who are wise, any who worship him. God, 하나님께서는 looks down, 내려다 보십니다. From heaven, 하늘에서 내려다 보셔. 그래서 down을 쓴 거야. 하늘에 내려다 보십니다. At people, 백성들을, 사람들을 내려다 보십니다. 왜 내려다 보시냐? To see if야. To see if 나오면 if 다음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알아보기 위해서야. 뭘 알아봐? There are any. Any가 있는가? Any가 누구냐면 또 who야. Who로 설명하는 거야. Are wise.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이 있는가를, 현명한 누군가, and 누군가가 있는가를 알아보시려고. 또 근데 any who worship him, 또 any가 있는가? 어떤 이가? 이건 또 뭐냐면 who worship him, 당신을, 그 하나님을 공경하는, 예배드리는, 그러니까 숭배하는 사람이 있는가? 숭배하는 누군가가 있는가를 알아보시려고 하늘에서 들여다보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이 좀 길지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looks down이야. 내려다보셔. From heaven, 하늘에서.
누구를? At people, 사람들을. 근데 왜 내려다보시냐? To see if야. If 다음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야. If 다음이 뭐냐면 there are any, any가 누군가가 있는가. 근데 누군가가 누구야? Who are wise. 현명한 누군가가 있는가. 또 콤마가 있어. Any, 또 누군가. Who worship him. 당신을 숭배하는 누군가가, any가 있는가를 알아보시려고 들여다보신다. 하늘에서. But they have all turned away. They are all equally bad. Not one of them does what is right. Not a single one. But 하지만 they 그들 요 내려다 보셨는데 그 보신 그들 본 사람 중에서 그들은 have all turned away. They have야. They have turned야. 그냥 돌아섰어. 모두가 away 멀리 돌아섰다. 그러니까 등 돌렸다야. 모두가 다 지켜다 내려보셨는데 그래서 they 그들은 are all equally bad야. 그들은 아주 그 equally bad야. 똑같이 나빴다. 나쁘다. 그러니까 똑같이 나빠. 그래서 다 등 돌렸어. 그래서 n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도 does what을 하지 않습니다. What is right. 옳은 일을 한 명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강조 또 콤마가 있지. 근데 not a single one. 단 한 명도 아니다. 단 한 명도 옳은 일을 한 사람이 없다는 거야. 이 사악한 어리석은 자들 중에서는. 자, 거기까지는 보였지? 자, 조절이 안 돼서 어제 붙들고 하느라고 자꾸 흔들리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한 칸 띄어졌어요. 내용이 좀 달라져. Don't they know? God asks, are these evildoers ignorant? 그래서 don't they know? 그들이 모르느냐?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God asks. 물으네, 또 묻는 거예요. 계속 연결이 된 건데 가운데 꼭 낀단 말이에요. 영어는. 요걸 빼. 예? 그들이 모르느냐? Are these evildoers ignorant? 이 evildoers, these evildoers가 한 단어야. 이 그 악당들이 ignorant야? 무식한 거냐? 어? 그래서 그들이 정말 모르느냐 이거지. 그러니까 옳은 일이고 그른 일이고를 모르는 거냐 이런 얘기를 이런 거지. 그리고 또 are these evil, 이 악당들이 이 무식한 자들, 이 저기 그 fools들이 이것들이 이 악당들이 ignorant 무식한 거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They live by robbing my people and they never pray to me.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은, 이 fools들, 그들은 live 산다. By robbing my people이야. Robbing, 어떻게 살아? Live by, 뭘로, by 걸로 사는 거야. By 다음 걸로 robbing my people이야. 내 백성을 강도질하면서 산다. And 그리고 they never pray to me. 그들은 never pray. 절대 기도하지 않아. To me. 나한테 절대 기도하지 않는다. 이 악한 자들은. But then they will become terrified. 그래서 but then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이 악한 짓만 하게 살기 때문에 내 백성을 강탈해서 살기 때문에 이들이 but then이야. 그래서 이제 but은 내용이 바뀌면 앞에 거를 완전 부정보다는 그러나 이것보다는 앞에 내용이 약간 바뀐다. 그러면 but을 쓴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and로 설명할 때가 번역할 때가 많다. But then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래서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they 그들은 이 악당들은 will become terrified. Become 될 겁니다. 될 거다. Terrified. 그 무섭게 무서워지게 될 거야. 응? 떨게 될 거야 이런 말이에요. 뭐처럼 떠냐면 as they have never been before야. 그들이 have never been before. 이전에 전에 결코 없었던 것으로서 무서워 떨게 된다. For God will scatter the bones of the enemies of his people. For는 여기서 이유야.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께서 will scatter, 흩으실 것이기 때문이야. 뭐를 흩어? The bones of the enemies. 그 적들의 뼈들을 흩어. 뼈가 다 몸에 하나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잖아요. 신체 200 뭐 뼈 개수가 298개인지 뭐 잘 모르겠네. <laughs> 지금 이제 기억이 안 나네. 근데 그 정도 300개가 조금 모자래. 그 정도의 뼈를 갖다가 다 흩으신다는 거야. 그럼 뭐야? 죽인다는 거지, 하나님께서. 그 적들의 뼈를 흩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Of his people이야. 아, 감싸봐. 아, of his people. <laughs> 당신 백성의 적들의 뼈야. 적들의 뼈를 흩으실 것이기 때문에. 저 순간적으로 헷갈렸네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뼈를 다 흩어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만큼 terrified, 무서워 떨 거다 이거야. 흩을 거기 때문에 그들의 뼈를 낱낱이 흩어. 그러니까 분리해서 그 자들을 죽여서 그냥 없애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죽여가지고 뼈들을 산산이 흩으신다 그러잖아. 그럴 것이기 때문에 이 자들이 이 악당들이 벌벌 떨 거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런 게 없었다는 거야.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것으로 그들이, 그 사악한 자들이 벌벌 떨게 될 거다 이런 거예요. God has rejected them and so Israel will totally defeat them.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has rejected 완료야. 그래서 거부하신 거예요. 완전히 거부하셨습니다. Them, 그들을 거절하셨어. And so 그래서 이스라엘이 will totally, 이스라엘이 will defeat이야. 무찌를 겁니다. 근데 어떻게 무찔러? 완전히 무찌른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부사는 낀 거야. 그래서 부사는 보다 단어를 끼워 넣는 거는 부사가 있으면 문장이 좀 매끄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them, 그들을 완전히 무찌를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부하셨기 때문에, 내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그들을, 그 적들을 완전히 무찌를 거다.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자, 이제 한 페이지 위로 올라가요. 자, 조절을 좀 아이고, 아이고, 아, 좀 되네. 그냥 간간히 간간히 갑니다. <laughs> How I pray that victory will come to Israel from Zion. How I pray that victory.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Will come 여기가 이제 동사고 How I pray that victory. 내가 그 승리, 이제 아까 먼저 거론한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찌른다는 그것, 그 승리를 기도하는 것은 will come to 이루어질 거다. Will come to 이루어질 올 거다잖아. 그러니까 이루어질 거다. 이루어질 겁니다. 어디에? 이스라엘에. 이스라엘 이루어져. 근데 어디에서? From Zion. 지온으로부터 이스라엘에 올 거다. 승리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지온이 어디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야. 성스러운 도성. 거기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실 거다는 거예요.
How happy야. How happy the people of Israel will be when God makes them prosperous again. How happy. 정말로 행복합니다. 누가 행복한 거야? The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로 행복하게 will be 될 겁니다. 이거야. The people of Israel 백성이 정말로 행복하게 will be 될 겁니다. 언제? When God makes them prosperous again. 언제냐면 하나님께서 makes them 그들을 만들 때 어떻게 prosperous again 다시 번창하게 만들어 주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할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how happy는 이 감탄사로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happy가 요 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The people of 이스라엘 백성이 will be happy야. 행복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감탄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거야, 앞으로. How happy라고. 그래서 참으로 행복합니다. The 이스라엘 백성이 will be 참으로 행복하게 될 겁니다. When 언제 God makes them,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들어? Prosperous again. 다시 번창하게 만드실 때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54장 넘어갑니다. A prayer for protection from enemies. 기도야. A prayer for protection. 보호를 청하는 기도 from enemy. 적들로부터의 보호를 청하는 기도. Save me by your power, O God. Set me free by your might. Save me. 저를 구해 주십시오. By your power. 당신의 권능으로, O God, 하나님이시여. Set me free. 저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By your might. 당신의 힘으로서. Hear my prayer, O God. Listen to my word. Hear my prayer. 제 기도를 들으십시오. O God, 하나님이시여. Listen to my word. 들으셔가지고 listen to my word. 제 말씀을 귀 기울여 주십시오. Proud people are coming to attack me. Cruel people are trying to kill me. 조절해야 되겠네. 살살해, 살살 움직여야 돼. <laughs> 다시 Proud people are coming to attack me. Cruel people are trying to kill me. Those who don't care about God.
Proud people, 그러니까 자만한 사람들이 are coming, 오고 있습니다. To attack me, 저를 공격하러. 근데 여기 또 세미콜론 지금 설명이야. 또 상세 설명. Cruel people. 근데 여기 proud people, cruel people이야. 그러니까 잔인한 자들이 are trying to kill me, 저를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막대가 지금 또 보충 설명. 그 cruel people이 어떤 자들이냐면 those who don't care about God. Those 그 자들이야. 자들이야. 무슨 who don't care. Don't care about God. Don't care야. 신경 쓰지 않는 거야. 신경 쓰지 않는 자들이야. 누구를? About God. 하나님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자들이야. 이 cruel people이 그 자들이 저를 죽이려 합니다. 이거예요. But God is my helper. The Lord is my defender. 좀 바뀌었어. 한 칸 좀 내용이 좀 약간 바뀌어. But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is my helper. 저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The Lord, 주님은 is my defender. 저희의 방어자이십니다. 이 잔인한 놈들이 이제 저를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저의 도와주시는 분이고 저를 방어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May God use their own evil to punish my enemies. He will destroy them because he is faithful. May God, 그러니까 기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use, 쓰시기를 빕니다. 뭘 써? Their own evil. 요 their own evil이야. 그들의 악을 쓰시라는 거야. 그들의 악을 써주시길 빕니다. 그들이 악한 짓만 하잖아. 그리고 악한 것만 계획하잖아. 그걸 말씀하시는 거야. 그래서 그들의 그 악한 것을 사용해 주시길 빕니다. To 왜 사용해서? To punish, 벌 주시게, my enemies, 제 적들을 벌 주시게 그걸 쓰시기를 빕니다. 그 악한 것을 쓰시기를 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악한 대로 해주시라는 거지. 그래서 He will destroy them. 그분께서, 이 하나님께서는 will destroy them. 그들을 멸망시키실 겁니다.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he is faithful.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기 때문에. 아, 조절이 좀 돼야 되는데. 이거 참 이거 그래서 잡아야 되네 또. I will 자꾸 흔들립니다. I will gladly offer you a sacrifice, O Lord. I'll give you thanks because you are good.
I will gladly offer야. 그러니까 요건 또 끼인 거야, 부사. I will offer야. 바치겠습니다. 바치겠습니다. 어떻게? Gladly하게. 저는 기쁘게 바치겠습니다. You, 당신께 a sacrifice, 희생제물을, O Lord, 하나님이시여. I will give you thanks. 저는 give you thanks, 당신께 감사를 드릴 겁니다. Because you are good. 당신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당신이 좋으시기 때문에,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감사를 드릴 겁니다. You have rescued me from all my troubles, and I will have seen my enemies defeated. You, 당신께서는 have rescued me, 저를 구하셨습니다. From all my trouble, 저의 모든 환난에서. 응? 콤마 있어. 그리고 또 구하셨고, and I have seen, 저는 봤어. 봤습니다. My enemies, 제 적들을 봤어. 그 적들이 뭐야? Defeated, 패배한 적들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54장이 끝났고, 이거는 장들이 50장부터는 이제 짤막짤막합니다. 이제 55장. The prayer of someone betrayed by friend. The prayer, 기도야. 그 기도 뭐야? Someone의 기도야. Someone의 기도. 누군가의, 어떤 이의 기도야. 근데 어떤 이가 누구냐면 betrayed. 그러니까 배신당하냐. Betrayed니까 배신당한 누군가. By 누구에 의해서? By a friend. 친구로부터 배신당한 누군가의 기도. 친구로부터 배신당할 때 참 슬프죠. 그것도 친한 친구 나왔잖아요. 아주 가장 며칠 전에 나왔지. 가장 친한 친구. 그리고 뭐야? 그 친한 친구가 내가 음식을 나눴던, 내 음식을 나눠줬던 그 친구가 배신한 거야. 응? 그 며칠 전에 나왔죠. 그 내용이. 그럴 때의 기도야. Hear my prayer, O God. Don't turn away from my plea. Hear my prayer. 저의 기도를 응? 들으소서, O God, 하나님이시여. Don't turn away from my plea. Don't turn away. 돌아서지 마십시오. From my plea. 제 간청에서. 제가 간청하는 거에 등 돌리지 마십시오. Listen to me and answer me. I'm worn out by my worries. Listen to me and answer me. 제 말, 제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answer me, 제게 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시여, 이런 말이지. I'm worn out. 저는 지쳤습니다. By my worries. 제 그 걱정거리들로 지쳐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간절히 기도합시다. 오늘 지쳤어요. 제가 하나님 세상살이에 지쳐 있습니다. 저의 기도를 지금부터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그 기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또 잘 삽시다. 이겨내 봅시다. 내일 뵙겠습니다.